지금 연준이 좀 이상합니다. 한 손엔 돈다발, 한 손엔 금리 동결 버튼. 완전 모순이죠? 보통 돈을 풀면 금리를 내리는 게 정석인데 지금 연준은 정반대 신호를 동시에 보내고 있습니다. 시장이 헷갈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 혼란 속에서 XRP의 운명을 가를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1월 27일인데요. 이날 단순히 금리 결정만 있는 게 아닙니다. XRP holder들이 목 빠지게 기다린 초대형 규제 이슈가 같이 터지거든요. 오늘 영상에선 연준의 이 기이한 행동 속에 숨겨진 진짜 의도와 다가오는 1월 27일 XRP가 맞이할 세 가지 시나리오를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집중해 주세요. 팩트부터 딱 짚어보죠. 연준이 81조 원어치 국채를 산대요. 돈을 푼다는 거죠. 근데 1월 금리 동결 확률은 95%입니다. 돈은 풀고 금리는 묶는다? 이게 무슨 혼종일까요? 보통 경기가 나쁘면 둘 다 풀고 좋으면 둘 다 조이잖아요. 지금 이 애매한 스탠스, 이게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핵심인데 사실 여기엔 연준의 아주 치밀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단순히 돈 푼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왜 이런 방식을 택했는지 그 속내를 정확히 알아야 XRP의 방향이 보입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우리가 알던 그 시원한 돈 복사, 양적 완화가 아닙니다. 2020년엔 장기 국채를 사서 자산 가격을 억지로 띄웠다면 지금 사는 건 T-bill T-bill이라는 단기 국채예요. 이건 그냥 시스템에 기름칠 좀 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와, 이제 떡상이다 라고 외치긴 좀 일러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연준이 이제 돈줄 죄기 긴축을 멈추고 적어도 시장이 안 망가지게 관리 모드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XRP 같은 자산은 분명 숨통이 트이는 신호탄인 셈이죠. 많은 분이 21년 불장을 그리워하시죠. 그땐 금리도 제로고 돈을 퍼부었으니 아무거나 사도 다 올랐습니다. 지금은 환경이 훨씬 척박해요. 하지만 26년엔 21년에 없던 결정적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ETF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XRP, ETF까지 기관 전용 고속도로가 뻥 뚫려 있다는 거죠. 예전처럼 홍수 같은 유동성은 없어도 이 파이프라인 덕분에 적은 물로도 훨씬 효율적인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게 우리가 XRP를 포기하면 안 되는 진짜 이유입니다. 달력에 동그라미 치세요. 1월 27일입니다. 이날 두 가지 거대한 파도가 충돌합니다. 하나는 Clarity Act라는 규제 호재, 다른 하나는 FOMC라는 거시 경제 파도입니다. XRP 개별 호재가 아무리 좋아도 거시 경제가 무너지면 소용없거든요. 작년 말에도 ETF 돈 몰렸는데 가격 빠진 거 보셨죠? 그게 다 매크로 역풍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1월 27일은 규제 명확성과 매크로 환경, 이 두 바퀴가 제대로 맞물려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하는 최대 분기점이 될 겁니다. 가격 시나리오 딱 세 개만 머리에 넣으세요. 첫째, 법안 통과되고 연준이 비둘기파적이다. XRP는 3달러 뚫고 날아갑니다. 최상이죠. 둘째, 법안은 좋은데 연준이 찬물 끼얹는다. 호재 악재 섞여서 2.3에서 2.8달러 박스권 봅니다. 셋째, 법안 연기되고 연준도 매파적이다. 최악입니다. 2달러 지지선 위협받을 수 있어요. 무조건 오른다고 믿지 마시고 27일 뉴스 보면서 이 시나리오대로 냉정하게 대응하셔야 내 돈 지킬 수 있습니다. 세력의 마음 어떻게 할까요? XRP ETF 자금 흐름이 답입니다. 최근 가격 흔들려도 자금은 계속 들어왔어요.
이건 기관들이 매크로 눈치는 보지만 XRP 가치는 확신한다는 뜻입니다. 1월 27일 이후 연준이 좀 쌀쌀맞게 굴어도 ETF에 돈이 계속 들어온다면 그건 기관들이 매크로 무시하고 간다 라고 베팅한 겁니다. 우리 같은 개미들이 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컨닝 페이퍼가 여기 있으니 뉴스만 보지 말고 돈의 흐름을 꼭 체크하세요. 정리할게요. 연준은 지금 핸들을 긴축해서 완화 쪽으로 꺾고 있습니다. 1월 27일 변동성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관들이 깔아둔 ETF판을 믿고 흔들림 속에 기회를 잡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XRP가 오를 때 혼자 가지 않는다는 거 아시나요? XRP 생태계와 밀접하게 엮여 있어서 XRP가 쏘면 어쩌면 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연관 종목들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XRP와 함께 여러분 계좌를 불려줄 이 히든 카드들을 공개할 테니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눌러두시고 놓치지 마세요.